여기서 앞에 가서 바로 택시 타면 됩니다. 이제. 여기 터미널 좀 가지. 아이고. 여기 터미널 가기 전에 반대편에 편의점이 있거든요. 수고하십시오. 와, 이제 항상 이렇습니다. 여기 시간이 없어요. 이게 딱 맞아요. 이렇게 또 안에는 매점이 이거 닫을 때가 있어 가지고 밖에서 사가 들어가. 여서도요? 예?
여서도 반항
아, 진짜요?
네.
아, 근데 홈페이지에는 결항 아니라고 하던데.
저는 아직 주의보가 해제가 안 돼가지고.
확정됐습니까, 결항? 네, 일단 알겠습니다. 야, 지금 결항돼 가지고 내일 가야 됩니다. 아, 좀 그래 좀 기분이 이상했어요. 지금 앱으로 보니까 저 금액이 보통 5만원 정도 해요. 근데 지금 저 앞에 보니까 힐탑 호텔이라고 옛날 호텔 있죠. 모텔. 옛날 모텔이 있어요. 저기 한번 가보려고 지금. 어차피 잠만 자면 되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보면.
저희 금연객실입니다.
아, 저 담배 안 핍니다.
예, 얼굴에 담배 안 피우고.
<laughs> 여기서 뭐 데워 먹어도 되겠네.
예, 전자레인지 있고요.
예.
아침에 저희가 또 토스트랑 구운 계란이랑 여기서 서비스로 드립니다.
아, 알겠습니다. 잘 됐네.
예.
아, 뭐 섬에,
커피도 있고 커피는 아무 때나 드시면 됩니다. 원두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유, 씨. 와, 다행이다. 아이고, 깨끗하네. 아, 요즘 모텔 많이 좋아졌네요. 운 좋게 원래 이게 야놀자에서는 47,000원이거든요. 근데 이제 현금으로 하니까 45,000원, 처음에 45,000원이라더라고요. 근데 현금으로 하니까 4만원에 된다고 하길래 <laughs> 4만원에 들어왔습니다. 와, 완전 운 좋았습니다. 약간 갑자기 결항돼서 조금 당황했지만 그래도 옛날처럼 막 이렇게 막 급하게 그런 생각 없습니다. 그러니까 못 들어가면은 내일 들어가면 되고, 이게 또 재밌는 게 내일 이제 이 시간에 또 들어가는 게 아니고 오늘 배가 저 지금 있기 때문에 일찍 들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6시 20분 이후에 전화를 해보라고 하고, 저보고 이제 여자 직원이 전화번호를 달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전화 걸어준다고. 야, 아, 모텔은 꽤 깨끗합니다. 보면은 저기 일본에 그냥 비즈니스 호텔처럼 되어 있어요. 이게 조금 뭐랄까 리모델링을 참 잘한 것 같아요. 보니까 참 깨끗하게. 3만원짜리가 없어서 좀 아쉽지만 그래도 뭐, 아이고, 5시간을 버스 타고 오니까 피곤하니까 오히려 이제 이렇게 좀 쉬니까 좀. 저 민박집 사장님이 저 빨간 등대에 가면은 낚시하는 사람 있을 거라고 했어요. 그래갖고 지금 빨간 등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게 완도항 근처인데 여기 오면은 낚시 저기 터미널 바로 옆에는 물이 들어와서 낚시하기 싫더라고요. 보면 지금 저기 빨간 등대 있죠. 저기서 낚시하는 사람 있을 거라 그러는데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보면 저기로 가서 이제 저쪽에서 하고. 와, 크다.
아따, 뭐 이거 그냥 존나
씨알 좋습니다. 이거는 고등어 전갱이 잡고 있습니다. 씨알이 한 20도 안 되네요. 전갱이 더 작고, 카드 채비로 하면은 낚시 될 것 같은데, 카드 채비 하면은 고등어 전갱이는 잡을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냥 이게 생활 낚시 하기에는 나쁘지 않는 포인트 같습니다. 보면. 그냥 이쪽에서도 다 지금 낚시 가능하니까. 아, 못 들어가게 돼 있네. 출입 통제 장소로 돼 있네요. 저쪽하고 저쪽은. 여기밖에 지금 낚시 못 하겠습니다. 빨간 등대밖에. 제가 묵고 있는 데가 저기 타워 모텔입니다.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아, 이제 들어가서 그 2층에서 좀 데워서 밥이나 좀 먹어야 되겠습니다. 아, 이제 해가 싹 질라고 하네요. 저쪽에 완도 타워도 보이죠. 아, 그냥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쌀쌀해서. 약간 더 산책 좀 하려고 했는데 코피가 나네요. 갑자기. 무리했나 봅니다. 아, 야, 밤에 지금 산책을 좀 나왔는데, 야, 예쁘네요. 생각보다 밤에 예쁩니다. 저기 빨간 게 저 완도 타워입니다. 타워. 바람이 조금 안 부니까 내일은 배가 뜰 것 같습니다. 아, 사실은 날씨가 안 좋아서, 그리고 목요일부터 또 날씨가 또 안 좋아요. 그래서 다시 막 그냥 돌아가려고 했는데 새벽에 연락이 왔습니다. 7시 30분에 이제 간다고. 아, 그래서 일단 가서 하룻밤만 자고, 바람도 많이 부는데 그냥 바람이나 쐬고 뭐 큰 기대 안 하고 하룻밤 자고 막 와야 되겠어요. 만약에 수요일까지 하고 목요일날 나오려면은 목요일날 또 날씨가 안 좋아지기 때문에 못 나와요, 제 생각에는. 아, 참 쉽지가 않네요, 이번에.
10분부터 1번 기차역으로 들어가세요.
예. 어르신, 내일은 나오는 건 7시밖에 없습니까?
9시 55분.
아, 두 편이 있습니까? 예.
지금 날씨가 계속 변하고 있어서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사실은 뭐 지금 가도 낚시 바람이 많이 불어서 낚시가 가능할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다 접고 그냥 무리하지 말고 가려고 했었어요. 근데 이게 나와보니까 바람이 생각보다 많이 안 불어요. 그래서 가면 조금이라도 낚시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에 그냥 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기 온 비용도 많이 들었고 어차피 들어가서 쓰는 비용보다 지금 벌써 비용이 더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좀 어쩔 수 없이 가는 것도 있습니다. 낚시할 수 있는 시간 많이 없지만은 그래도 마음을 좀 다시 먹고 배 타니까 기분은 좋네요. 사실은 오늘은 낚시가 안 되고 낚시가 어려워도 그냥 여행 간다 생각하고 그냥 여서도에 제가 다시 가고 싶었어요. 저기 민박집 사장님도 너무 좋고 해서 다시 가고 싶어서 그래서 제가 이제 좀 무리해서라도 지금 가는 겁니다. 어차피 좀 들어간 비용도 있고 그래서.